복자 윤봉문 요셉 약전. 복자 윤봉문 요셉 순교자는 천팔백오십이 년 윤사우 스타니슬라우의 둘째 아들로 태어났다. 순교자 윤봉문의 할머니가 천주교 신앙을 받아들이면서 그의 가족은 성가정을 이루었다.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박해가 전국적으로 거세게 일어나자 그의 가족들은 신앙의 자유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기장 부근 바닷가에서 배를 타고 대마도로 피난하기로 결정하고 먼저 대마도와 가까운 거제도의 진목정에 정착하였다. 순교자 윤봉문 요셉이 십육 세 때의 일이다. 천팔백팔십팔 년 거제 옥포 지역에서 상비 사건이 발생한다. 사건에 연루된 이들이 엉뚱하게도 교우들을 고발하게 되고 윤봉문 요셉과 교우 몇 명이 통영 포교에게 잡혀 통제사의 군영에서 배교를 강요당하며 형벌을 받았다. 통영의 관장은 이 사실을 대구의 관찰사에게 보고하자 천주교인들은 모두 도적과 같으니 진주로 보내어 처형하라는 명령이 떨어졌다. 진주 감영에 도착하여 진주 영장 구연팔 앞에서 순교자는 큰 소리로 천주교임을 스스로 밝히고 천주 십계를 외우며 배교를 거부하였다. 진주 영장이 말하기를 너를 욱간에서 죽이라고 하는 분부가 있는 고로 내가 너를 죽이겠다 하니 윤봉문 요셉이 말하기를 지금 천주교 하는 사람을 죽일지언데 영문으로 초문하여 회문 후에 죽이주소서 하였다. 그날 밤 영장은 옥리들을 시켜 교수형을 집행하였으니 천팔백팔십팔 년 사월 일일 윤봉문 요셉은 영광스러운 순교의 화관을 받았다.